안녕하세요. 몬스테리움입니다. 예, 오늘도 일주일이 지났는데요. 전반적으로 보면은 상태가 양호하고 이번 주에는 몇 가지 변화를 줬어요. 보면은 액비가 좀 과해서 약했던 몬스테라를 야외로 옮겨놓고 건강한 개체를 한번 여기 놔봤어요. 그리고 요 개체도 순이 좀 잘 나고 있죠. 예. 그리고 알보 이번 주는 좀 특별한 경우인데, 여기 자세히 보면은 눈자리가 까맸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뾰족하고 지금 나오죠. 저는 여기 까매서 죽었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이제 살아 있었나 봐요. 예, 여기 아주 다행이에요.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조급하지 않게 시간을 두고 영양분과 액비를 좀 충분히 주니까 이게 깨어난 것 같아요. 이전에 가져왔을 때는 지금 요 상태보다 더 작았고 눈도 더 작았고 힘이 좀 없었어요. 너무 환경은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영양 상태가 좀 약했다 봐야죠. 그리고 두 번째 알보, 콧물 알보, 요것도 보면은 지난주보다 많이 자랐죠? 예, 이렇게 많이 자랐고 건강한 상태 같아요. 이번 주에는 몬스테라 요걸 바꿔줬고, 요게 이제 새로운 조명등인데 기존에 있던 거보다는 훨씬 더 밝은 400와트짜리, 아마 전기는 120와트 먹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밝아요. 이게 굉장히 밝고 120와트 전기 먹으면서 400와트의 불빛을 주는데, 요 가까이 됐을 때는 3만 룩스 막 그렇게 나오고, 요 조명의 특징이 여기 태양빛의 99%가 일치한다 그래요. 그래서 오히려 이제 흐린 날도 있고 야외에서는 그 조건을 이 식물 텐트에서 자연빛을 받는 그런 효과가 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요걸 한번 설치해 봤어요. 근데 효과가 좋을지 일주일 됐으니까 이거 좀 더 지켜보고, 여기 이제 알보 위주로 이렇게 조명을 이제 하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렇게 아단손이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이제 실험하고 테스트하고 이렇게 최종 목적은 알보를 이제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테스트용이니까 요건 더 이상 이제 제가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테스트 해보고 유튜브에서는 이제 뭐 지금 특별히 말할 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알보 보면은 이 눈자리가 나왔다. 그리고 두 번째 알보는 순이 좀 성장했고, 예, 그 내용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아, 예. 그리고 또 영상 마감하려다가 이게 눈자리 있는 거는 알았는데, 보니까 지금 또 나올라 그러네요. 저도 지금 봤는데 까맸었거든요. 지금 보이죠? 요게 까맸었는데 지금 뾰족도 나올라 그러네요. 이게 지금 두 개가 나올 때는 영양 상태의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하나는 죽던지 두 개 다 성장이 어려운데 요거 좀 지켜봐야 되겠어요. 저는 오히려 하나만 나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두 개가 나오니까 그렇게 <laughs> 반갑지가 않아요. 그래도 뭐 제가 지금 그동안 해온 요 연습해온 요 액비들로 해가지고, 예, 잘 테스트를 하고 지금 여기 옆면 시비도 따로 하고 있어요. 옆면 시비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여기 나오니까 요 결과를 한번 지켜볼게요. 아, 예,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